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 대표입니다. 자, 십일월 이십육일 수요일장인데요. 어, 보시는 것처럼 삼성전자가 오늘도 또다시 십만 전자를 돌파하는 흐름이 또 나와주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연일 갭상승한 이후에 윗꼬리를 달고 계속해서 밀려 내려가는 모습들이 있다 보니까 어, 빠르게 상승하기 위해서는 저점 매수세가 꾸준히 들어와야 되는데 오히려 매수세보다는 계속해서 위쪽에 하방 압력을 받으면서 장 후반에는 자꾸 밀려 내려가는 이 매도 압박을 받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오늘도 오전장에서는 지금 양봉 흐름과 함께 추가적으로 주가를 좀 더 올리려고 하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같은 경우는 분명히 코스피 지수와 선물 지수를 좀 연결해서 보시면 좀 더 좋을 텐데요. 자, 코스피 지수도 지금 오래간만에 지금 연속 육 거래일 연속 음봉 흐름에서 오늘 장중에는 양봉 흐름이 좀 나와주고는 있습니다. 전일 미증시가 또 빠르게 상승한 데 있어서 오늘도 조금 아침부터 갭상승한 이후에 추가적으로 상승폭은 좀 확대하고 있죠. 하지만 좀 부담스러운 부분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선물지수를 보시더라도 현재 최근에 이 장기 이평선들에 대한 압박의, 압박 속에서 주가가 올라가려고만 하면 자꾸만 되밀리고 또 올라가려고만 하면 되밀리는 현상이 이어지다 보니까 지금 현재 시점에서도 주가가 올라가고는 있지만 오후 시장에서 다시금 또 힘으로 어, 눌러버릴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 장기 이평선을 완전히 추세를 전환하기 위해서는 이 오백오십팔 점 사공이라고 하는 전 고점을 빠르게 넘어주는 효과가 있어야 됩니다. 그런 것들을 필요로 하기 위해서는 이 거래량, 이 거래대금 돈의 수급이 좀 더 많이 들어와야 되는 시점이 필요한데, 그런 것들이 조금 후반, 이 장 후반으로 들어갈수록 조금 더 미미하다라고 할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대로 후반에, 장 후반에 또 다시 밀릴 수도 있다라는 거죠. 자, 이런 것들 때문에라도 시가총액 상위주이면서도 삼성전자와 밀접한 관계가 있는 현재 코스피 시장과 선물지수를 보더라도 만약에 이 현재 시장 자체가 되밀린다라고 하면 오후 시장에 다시금 밀려 내려간다라고 했을 때는 삼성전자 역시도 다시금 하락 전환할 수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최근의 흐름에서 여러분들이 어설프게 매수를 따라갈 것이 아니라 항상 말씀드리고 있는 이 매수 매도에 대한 신호의 중요성, 이런 것들 설명드리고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어제부터 또 매도 신호가 포착이 되고 있다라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라도 어저께도 장중에 계속해서 고점에서 밀려 내려가는 이 윗꼬리를 다는 모습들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도 갑작스럽게 또 반짝 상승하는 것처럼 보이긴 하지만 이러한 경우는 다 이 미국 증시 영향이다라고 하는 거죠. 미국 증시가 어저께 분명히 장 중반에 보시게 되면 개장과 동시에 주가가 빠르게 하락하는 움직임이 나타났었습니다. 하지만 저점에서부터 빠르게 이 저점 매수세가 어, 들어오면서 주가를 끌어올리는 힘이 굉장했는데요. 자, 이 같은 거는 기본적으로 이 십이월 달이죠. 십이월 달 에프오엠씨 기준금리 인하 발표에 대한 연관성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어, 일단은 기존 경기 지표 발표라고 해가지고 경제 지표가 발표가 됐는데 이게 전반적으로 안 좋게 발표가 됐습니다. 열 시 반에 경기 지표가 발표가 됐는데 안 좋게 발표가 되다 보니까 주가가 빠르게 급락을 했었죠. 그러다가 이 결국에는 경기가 안 좋다라고 생각하니까 십이월 달에 그러면 금리 인하를 하는 쪽으로 좀 더 기대 심리가 살아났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속에서 저점 매수세가 폭발적으로 들어오면서 주가를 V자 반등으로 끌어올린 거죠. 하지만 여기서 삼성전자와 연관성은 뭐냐면 이렇게 주가를 끌어올릴 때 그런 빅테크 기업이 이렇게 주가를 끌어올린 것이냐, 그게 아니고 오히려 이 제약바이오 쪽의 주가, 헬스케어 쪽의 주가 움직임이 눈에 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현재 빅테크 기업에서는 뭐 에이엠디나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하락 마감했고요. 특히나 이 엔비디아와 에, 알파벳과의 현재 상관관계에서 알파벳의 이 티피유라고 하는 반도체 메모리 칩에서 이 알파벳의 자체 개발한 칩이 활용되고 있다라는 부분에서 엔비디아는 오히려 하락을 하고 알파벳의 주가는 상승 마감을 하는 혼조세 움직임이 나타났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런 것처럼 현재 어저께 주가가 빠르게 미국 증시가 상승을 했더라도 빅테크 기업들의 상승보다도 헬스케어 쪽 관련된 업종 강세가 눈에 띄는 만큼 삼성전자가 오늘 빠르게 추가적인 상승을 하기보다는 오히려 지금 상승 흐름에서 다시금 오후에는 또 약세 흐름으로 돌아설 수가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항상 제가 이 신호에 대한 중요성을 말씀드릴 때는 뭐가 있냐면 이 개인들과 메이저들 간의 결국엔 수익률 싸움인데 메이저는 결국에 외국인과 기관을 말하는 거죠. 자, 그럼 현재 구간 개인들과 메이저들 간의 수익률 싸움을 비교해보면 개인들이 만약에 한 오 퍼센트 수익을 볼 때 메이저들은 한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어, 개인들이 한 삼십 퍼센트 수익을 볼 때는 메이저 애들은 백에서 백오십 퍼센트나 되는 더 많은 수익을 가져갑니다. 기본적으로 한 다섯 배나 되는 차이다라고 할 수가 있는 건데요. 어, 개인들이 아무리 난다긴다 하더라도 이 메이저들의 뭐 정보력이라든지 분석력, 또 막대한 자금력까지 이러한 삼박자를 개인 투자자들이 따라가기가 힘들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조금이라도 더 높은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결국에 이 메이저들의 매매 분석, 매매 패턴을 분석해서 언제 사고 언제 파는지를 확인해서 우리도 같이 따라서 사고 따라서 팔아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야 조금이라도 더 높은 수익을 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건데, 최근에 이 메이저들의 매매 패턴을 분석했더니 이 알고리즘 매매라고 해서 요즘엔 다 이 컴퓨터 프로그램 매매라고 하는 거거든요. 컴퓨터 프로그램 매매를 통해서 자동 매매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자동적으로 이 알고리즘 컴퓨터에다가 로직 입력을 하게 되면은 어떤 특정 가격에 도래했을 때 매수를 한다거나 어떤 특정 가격을 도달하면 빠르게 매도 주문을 넣어라 라고 자동적으로 입력을 해 놓은 거고요. 또 어떤 경우는 어떤 특정 매수세, 매수 물량이 빠르게 포착이 되면 우리도 매수를 넣어라. 또 반대로 어떤 특정 매도 물량이 쏟아진다? 그럼 빠르게 매도 주문을 넣어라 라고 이 컴퓨터에다가 자동 입력을 해 놓은 거예요. 자, 그럼 컴퓨터는 이것을 그대로 심리적인 작용이 하나도 작용되지 않고 기계적으로만 말 그대로 기, 기계적으로만 이 매매를 하면서 자동으로 매수 프로그램 매수라든지 프로그램 매도 물량이 쏟아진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주가가 급등하는 시점에서는 매수가 매수세를 부른다라고도 할 수가 있고요. 반대로 주가가 급락할 때는 이 매도가 매도를 부른다라고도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중간에 개인 투자자들이 주가가 급락하는 시점에서는 이 빠른 매도 물량 때문에라도 투자 심리 압박을 받아서 투매를 하는 경우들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더 빠르게 곤두박질 치게 되는 거고, 그런 것들에서 이런 panic sell, panic sell 효과까지도 나타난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현재 이렇게 알고리즘 매매를 하고 있는 저 메이저 세력들의 움직임을 파악했을 때 저 또한 마찬가지로 현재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이 빨간색 매수 신호들이 보이실 거고요. 이 파란색 매도 신호도 보이실 거예요. 이게 뭐냐면 이 메이저들이 언제 매수 매도를 하는지를 그대로 다 하나씩 설정 입력값을 넣어서 차트에다가 표시를 하게 해놓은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방중, 방송 중에 실시간 라이브 방송이든 여러분들과 함께 방송 중에 이 매수 매도 타점 잡아드리고 있는 이 포착점이 바로 신호가 나오는 구간 구간들이다라고 하는 거고요. 어저께 같은 경우는 특히나 매도 신호가 나온 만큼 우리가 매수보다도 현재 이런 구간에서부터는 이제는 위험성 회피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위험 회피. 왜 그러냐면 기본적으로 삼성전자를 조금 더 크게 해놓고 보여드리면 이와 같이 주가가 급락을 하거나 하락을 할 경우에 이렇게 매도 물량, 메이저들의 매도 물량이 쏟아지는 구간에서는 이런 것이 바로 위험성 회피다라고 하는 거고요. 주가가 급등하는 시점에서부터는 우리가 매수를 포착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최근에도 우리가 삼성전자를 지난 오월 달부터 꾸준하게 메이저 세력들의 매수세 포착과 함께 여러분들과 지속적인 수익을 굉장히 잘 많이 내고 있었던 상황이었죠. 최근에는 이렇게 지금 주가가 조정받고 있는 시점에서 삼성전자가 이 매도세 물량까지 어저께 나오는 부분에서는 지금 현재 위험성 회피와 함께 추가적으로 다음 메이저들의 매수를 하는 이 매수 신호, 매수 포착이 기다려야 된다라는 겁니다. 어, 다만 좀 아쉬운 부분들이 뭐냐면 이렇게 제가 항상 말씀드려도 오히려 혼자 매매하시다가 또 손실을 보시는 분들도 많고 또 오히려 영상을 뒤늦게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대응이 늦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좀 고민한 끝에 어떻게 하면 좀 더 좋은 방법, 어, 어떻게 하면 좀 더 정확하고 빠르게 여러분들께 매수매도 타점을 알려드릴까 해서 지금은 현재 이 문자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빠르게 다 매수매도 타점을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어, 지금도 영상 시청하시는 중간에라도 뭐 신청하실 수 있도록 제가 연락처를 옆에다 띄워드릴까요? 공일공 오공칠칠에 공사칠오 이곳으로 저 이 대표라고 이렇게 세 글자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요. 문자가 오자마자 제가 바로바로 다 확인을 할 겁니다. 그러면 제가 연락처에다가 구독자님들이라고 한 분 한 분 저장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는 저도 쉽고 단순하고 빠르게 단체 문자로 그냥 이 매수매도 신호가 나오는 바로 그 시점에서 알림을 보내드릴 겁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는 집중하셔야 되는 거는 실시간 대응이 가능해지시는 만큼 그 전에 하셨던 매매보다 훨씬 쉽고 간단하게 매매하시면서 더 좋은 수익률을 더 오랫동안 계속해서 이어나가실 수가 있을 거예요. 어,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면 항상 매매가 어렵더라 라고 하시는 분들 힘들게 매매하실수록 수익은 더 안 나는 거고요. 쉽고 간단하게 매매할수록 수익률은 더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만큼 여러분들이 혹시 그럼 이거 유료 신청하라는 건가요? 아니면 또 돈이 드는 건 아닌가요? 걱정들 하시는데 절대 이런 건 하나도 없거든요. 제가 어떤 대가성 바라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거 하실 게 하나도 없고, 제가 이렇게 연락처까지 열어드리면서 문자 남겨달라는 히-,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제가 공개방송에서 지난 공개방송에서 계속해서 이런 신호는 어떻게 하는 건가요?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다 알려드렸거든요. 그랬더니 이걸 바로 다른 데서 상업적으로 이용하시는 분들이 있다라고 해가지고 제보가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우려가 된다라고도 해가지고 지금은 제가 이렇게 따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만, 이렇게 구독자분들인 것만 확인을 해서 제가 다 알려드릴 거 알려드리고 이 매수매도 타점 빠르게 보내드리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뭐 굳이, 굳이 제가 뭐 부탁드릴 게 하나라도 있다라고 하면 이 구독과 좋아요 정도 이거면 되니까요. 여러분들 다른 거 하실 거 없고, 얼마나 또 많은 분들이 영상 보시고 구독해 주셨는지, 또 좋아요 얼마나 많이 눌러 주셨는지 볼 때마다 굉장히 큰 힘이 되기도 하고 또 보람도 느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간단히 그냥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네, 그렇죠. 제가 지금도 어, 방송 중에 이렇게 대가성 없다고 말씀드렸더니, 아니 그냥 혼자 하셔도 될 것 같은데 뭐 이렇게 고생하시면서 다 퍼주려고 하냐라고 하시는데요. 어, 지금 여러분들과 함께 한 지도 벌써 또 많은 시간 흘러가고 있고 벌써 연말이 다가왔는데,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하면서도 저 또한 마찬가지로 많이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되고 또 함께 하면서 더 많은 이 시너지 효과와 원동력이 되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하루 종일 컴퓨터만 바라보고 산 지가 십오 년째라는 시간이 흘러가고 있는데요. 어, 그 중에 솔직히 말씀드려서 십 년이라는 시간은 손실을 봤었던 시기가 있었다 보니까 최근에 이렇게 되돌아보면 손실도 손실이지만 결국엔 이 십 년이라는 시간이 안타까운 시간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나마 최근 오 년 정도 돼서야 이제 수익을 내고는 있지만, 지금 수익 내고 있는 것도 뭐 저 혼자만의 힘으로 올라왔다라고 생각하진 않고, 여러분들 보고 계시는 유튜브 영상들처럼 뭐 잘한다고 하시는 분들 배울 것도 배우고 또 익힐 것도 익히다 보니까 최근 오 년 정도 돼서야 이제 수익을 내고 있는 것 뿐이죠.
어쨌든 총 십오 년이라는 시간이 벌써 이렇게 흘러가 버렸는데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릴 수 있는 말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아, 이 힘들고 외로운 싸움을 이렇게 오랫동안 혼자 할 필요는 없겠다라는 거였죠. 여러분들 중에도 지금 혼자 외롭게 고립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분명한 것은 우리가 함께 하면서도 더 좋은 수익 낼 수 있는 방법들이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여러분들이 좀 소중한 시간을 잘 아끼고 활용을 잘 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거니까요. 어, 언제든지 여러분들 위쪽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공칠칠 공사칠오 이곳으로 간단하게 이 대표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다 확인을 하겠습니다. 언제든지 여러분들 종목 상담이라든지 또 궁금해하시는 것들 질문들 많이 보내주시거든요. 이런 건 어떻게 하는 건가요? 저런 건 뭔가요? 이렇게 질문들 보내주실 때마다 제가 하나하나 다 확인해서 알려드릴 수 있는 건 알려드리고 있고 또 도움드릴 수 있는 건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뒤이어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또 감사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현재 삼성전자 코스피 시장 조정받는 시기에도 어떤 산업에 눈을 돌려서 추가적인 수익을 어떻게 내야 되는지 뒤이어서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상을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께 감사한 마음으로 이벤트를 좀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보여드릴 자료는 찐 구독자분들께 선착순으로 전달됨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현재 보시는 것처럼 코스닥 지수 천육백 포인트를 좀 전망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현재 코스피가 사천 포인트를 넘어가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의 이 코스닥 지수도 지금부터 빠르게 관심을 가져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자, 그 속에서도 우리가 핵심적인 부분에서 이차전지라고 하는 업종을 중요하게 보고 있는 부분인데요. 분명한 것은 이겁니다. 현재 이차전지가 빠르게 움직이고 있고 그 산업이 코스닥을 천육백 포인트까지 끌어올릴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자, 코스피가 사천 포인트, 오천 포인트까지 가는 상황에서 코스닥에 아무도 관심을 안 갖고 있는 현재 상황이 굉장한 투자 기회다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그 속에서 이차전지 속에서 어떤 종목이 코스닥 지수를 상승으로 이끌 것인지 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어, 최근에 이천이십삼 년도였죠. 이 이차전지가 굉장히 고점에서부터 내려오기 시작해서 현재 시점까지 굉장히 긴 하락의 터널을 지나고 있었습니다. 그 사이에 코스닥 시가총액에 전반적으로 화장품이나 바이오주들로 채워졌었던 상황인데 다시금 지금 지각 변동이 빠르게 일어나면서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비엠이 다시 시가총액 상위를 차지하는 상황이 돌아왔습니다. 그에 따라서 분명한 것은 이차전지주들이 굉장히 큰 폭의 상승을 하고 있고 저점 대비해서 굉장히 높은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다는 것이죠.
어, 자료 하단에 보시면 우리가 분명히 포트폴리오에 가지고 가야 될 종목들이 나와 있습니다. 어, 첫 번째와 두 번째 종목 같은 경우는 이미 코스피에 상장되어 있는 종목들로 굉장히 큰 폭의 상승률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코스피 종목인데도 불구하고 엄청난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는데 반해서 코스닥에 있는 이차전지 관련주들을 여러분들께 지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 부분입니다. 어, 다만 지금 현재 공개적인 영상에서는 종목명을 좀 말씀드리지 못하는 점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좀 이렇게 종목명이 공개가 되면 빠른 급등락에 따라서 이 각각의 종목들마다 주포나 세력들이 있는데 그들에게 또 우리가 눈살 찌푸리는 행동을 해서는 안 되거든요. 갑작스러운 주가가 상승을 하게 되면 그들이 원치 않는 부분에서는 다시 주가를 또 눌러버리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라도 우리도 조용하게 좀 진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또 따로 선착순으로 좀 공개됨을 좀 미리 알려드릴게요. 제 연락처 다시 좀 띄워드릴까요? 공일공 오공칠칠 공사칠오 이곳으로 이차전지에 간단하게 이 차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요. 한 분 한 분께 제가 바로 지금 보시는 자료와 함께 종목명 알려드릴 테니까요. 자료는 한 번씩 꼼꼼하게 읽어보시고 종목도 바로 포트폴리오에 편입하셔서 좋은 수익 함께 가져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긴 시간 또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